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십육일 출발하는 설오 스님과 함께하는 달라이라마 존자님 법회 순례 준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 순례에는 달라이라마 존자님 친견 및 법문을 듣고 그의 티벳 여러 큰 스님들을 친견하시게 됩니다. 법회 후 다람살라 여러 지역을 순례하고 그리고 옛 무갈제국의 수도 아그라의 타지마할, 아그라성을 둘러보는 일정으로 준비되었습니다. 비행정보로 인천 델리 국제선과 델리 암리차르 국내선 총 네 번의 비행을, 비행기를 탑승합니다. 비행기 안은 온도가 낮으니 겉옷과 마스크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그럼 순례 준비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날씨, 오월 십육일 델리 암리차르의 날씨는 이십팔 도에서 사십 도입니다. 그러나 이날은 대부분 비행기 안 그리고 공항에 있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월 십칠일 암리차르에서 다람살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이십삼 도에서 사십일 도입니다. 오월 십팔일과 십구일은 다람살라에 계십니다. 아침 저녁으로 십오 도 정도, 낮 최고 온도는 삼십 도에 해당됩니다. 오월 이십 날 다람살라에서 암리차르로 이동해서 델리로 오시는 날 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의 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월 이십일, 오월 이십이일은 온도가 이십육에서 삼십구, 여름 복장입니다. 델리와 아그라는 한여름 날씨이고 다람살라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, 해발 평균 천팔백에 위치하여서 일교차가 크므로 복장 준비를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복장, 여름옷, 긴팔, 바람막이, 잠바를 준비해주세요. 델리와 아그라는 한여름 날씨로 얇은 긴팔과 통풍이 잘 되는 여름옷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다람살라는 고지대로 천팔백 미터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아침, 저녁 또는 비가 오면 조금 쌀쌀하니 잠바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순례 중 비를 대비하여 우비나 우산을 준비하시기를 권장합니다. 세 번째, 환전정보. 달러 또는 인도 돈으로 환전을 해주세요. 인도 돈은 한국은행에서 큰 돈만 환전이 가능합니다. 달러 환전 시에 일 달러, 오 달러, 십 달러 여러 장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작은 돈은 여러 곳에 보시하시기에 유용합니다. 필수 경비와 기부 내용은 화면 표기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사. 로밍. 로밍은 출발 전 이용하시는 통신사에서 미리 하시거나 공항에서 해당 통신사 카운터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자동 로밍은 비싸니 출발 전 한국에서 로밍하시기를 권합니다. 호텔에서 와이파이는 가능하나 인도 특성상 인터넷이 약합니다. 이를 참고해주세요. 공항에서 로밍하실 경우 케이티, 엘지, 에스케이 통신사는 여객터미널 일 층, 삼 층 F 체크인 카운터 쪽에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상비약. 평상시에 드시는 약을 미리 준비하세요. 그리고 종합감기약, 해열제, 비염약, 변비약도 필요에 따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육. 그 밖에 준비하시면 좋은 것들을 안내드립니다. 첫 번째, 마스크. 혹시 기침이 나오거나 주변 분들 기침할 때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. 두 번째, 자외선 차단용품, 선글라스, 선크림, 모자 등 야외 활동 시 용이합니다. 세 번째, 우산 또는 우비, 비올 때 대비해서 준비하세요. 네 번째, 쌀을 각각 일 킬로그램 가져오시면 현지에서 한국 요리사가 밥을 해드립니다. 일곱 번째, 주의사항. 첫 번째, 휴대폰 여분의 배터리, 보조 배터리 등 각종 배터리, 라이터, 건전지는 수화물로 절대 붙일 수 없고 휴대만 가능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한 분당 짐 일 개, 이십삼 킬로그램 미만만 붙일 수 있습니다. 기내는 칠 킬로그램 미만 가방 하나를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깡통으로 된 스프레이는 수화물과 휴대 둘 다 안되니 가져오실 수 없습니다. 이상 준비사항을 안내드렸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아재여행 카카오 채널 일 대일 채팅을 통해 문의 가능합니다. 카카오톡에서 아제여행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편리하시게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그리고 여권은 꼭꼭 잘 챙기세요. 그럼 잘 준비하시고 공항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